제14장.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가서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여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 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내가 들에 나간즉 칼에 죽은 자요, 내가 성읍에 들어간즉 기근으로 병든 자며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알지 못하는 땅으로 두루 다니도다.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이 시온을 싫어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은 것이 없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움만 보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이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는 주가 아니시니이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이다 하니라.
오늘은 예레미야 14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본질상 죄인이기 때문에 항상 죄를 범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함으로 자신의 죄를 씻고 정결케 되는 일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회개는 인간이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고 무엇보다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구원 사역에 참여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올바른 회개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회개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20절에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먼저 자신들이 범죄한 사실을 솔직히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정하나이다 라는 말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슬퍼하고 변화하려는 노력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정죄함을 깨달을 뿐 아니라 또 그것으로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날의 잘못된 행실을 바로잡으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죄악을 행하는 삶으로부터 완전히 돌이키겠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아가 전쟁터에 보내 죽게 하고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 죽게 하고 그 아내 밧세바를 불의한 방법으로 취했던 다윗도 나단 선지자 앞에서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라고 고백을 함으로 먼저 자신의 죄를 인정하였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회개는 자신의 죄를 깨닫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자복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고백한 사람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용서해 줄 것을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믿고 용서를 베풀어 주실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본문 22절에서 예레미야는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앙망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사모하고 바라본다, 또 기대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주님의 용서를 기대하며 십자가의 은혜를 사모하고 바라보라는 것이죠. 그럴 때 구원이 주님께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매맞고 감옥에 억울하게 갇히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습니다. 구원하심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주님을 앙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앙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뿐 아니라 우리가 만난 모든 인생의 문제에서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이십니다. 주님을 바라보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물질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성도들의 생업과 사업을 지켜달라고 물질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발견한 모든 연약함들을 주님께서 담당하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연약하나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죄로 인하여서 주님과의 교제가 단절되는 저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신실한 주님만을 바라보며 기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성도들 생업과 일터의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물질로 인하여서 고통당하거나 시험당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며 성령이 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를 어디에 있든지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 떠나지 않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 우리 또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보혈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